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생식물인 부레옥잠과 물배추와 물고기를 같은 물통 안에서 함께 키우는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이왕 수생식물을 키우는 김에 물고기도 함께 키우며 수생식물이 실내에서 어떻게 자라고 변해가는지, 물고기와 어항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와 어항을 어떻게 하면 쉽고 편하게 한 번이라도 손이 적게 가게 할 수 있는 관리 방법을 찾아 영상을 준비하였으니 영상을 다 보시면 유용한 정보와 함께 식물도 키우고 물고기도 키우는 새로운 도전에 도움이 되시리라 믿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뒤에 보시게 될 영상의 두 달 후, 즉 현재의 어항 모습입니다. 제가 계속 화초 키우는 영상을 올리고 앞으로도 올릴 예정인 것은 화초를 키우고 싶은데 시간이 부족하고 여건 또한 여의치 않는 등 주어진 여건 안에서 쉽고 편하고 재미있게 화초를 키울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찾아 저도 키우면서 공유하고 싶어서입니다. 두 달 전 저희 집에 온 부레옥잠과 물배추입니다. 올 때는 이렇게 파릇파릇 싱싱했습니다. 화초들과 함께 키울 네온 테트라입니다. 인터넷으로 주문하여 안전하고 건강하게 배송되었습니다. 열 마리 정도 됩니다. 집에 치즈볼통이 있어서 치즈볼통을 재활용하여 새로운 어항을 사지 않고 물통으로 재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생식물도 집에 온 지 약 이 주가 지나니 잎이 좀 마르고 색깔도 조금 변하였습니다. 아무래도 실내에서는 바깥 환경보다는 조금은 자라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물통과 온도를 맞추기 위하여 배달된 물고기의 주머니를 물에 약 삼십 분 정도 담구어 두고 있습니다. 여름에는 삼십 분, 겨울에는 한 시간 정도 담궈 두어야 서로 온도가 맞춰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물은 수돗물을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다만 바로 물고기를 수돗물에 풀어주면 위험하기 때문에 수돗물을 약 이틀 정도 받아두었다가 쓰든지 아니면은 물을 섞어서 써야 합니다. 지금은 수돗물이 물통에 며칠 정도 담그어져 있었기 때문에 물고기를 바로 풀어줘도 될 것 같습니다.
물고기를 배달된 물과 함께 그대로 물통에 다 부어주었습니다. 물고기들이 적응을 잘 해 나가야 될 텐데 조금은 걱정이 됩니다. 영상을 꼭 끝까지 다 보셔야 어항을 쉽고 편안하게 관리하실 수 있는 내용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물고기들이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고기 밥은 밤에 제가 한 번씩 주었습니다. 그리고 물배추도 옆으로 가지가 뻗어 작은 것이 하나 생겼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뜯어서 옆에 두었습니다. 보이시죠? 옆에 작은 물배추가 있는 것이. 식물과 물고기를 같은 통에 담아서 키우니 물이 덜 오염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수생식물이 물을 정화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을 갈아주는 기간이 좀 더 길어지는 것 같습니다. 식물들은 아무래도 실내에서 키우다 보니 잎이 조금씩 말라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레옥잠도 색깔이 조금씩 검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실외보다 실내에서 살아가기가 좀 더 힘든 것 같습니다. 수생식물과 물고기를 같은 어항에 키우다 보니 기포 발생기도 따로 준비하지 않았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컵으로 물을 위에서 들어 다시 따로 주고 공기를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통도 크고 또 물고기가 작아서 이렇게 해주어도 어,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는 것 같습니다. 시간 날 때마다 한 번씩, 생각나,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이렇게 해주고 있고, 또 페트병을 삐개서 이렇게 물에 담궈 물을 빨아들여서 물을 흔들어서 다시 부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조금이라도 산소가 더 보충될 것 같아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매일 해주는 것은 아니고 생각날 때마다 볼 때마다 한 번씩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니 물을 새로 갈아줄 기간이 점점 더 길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산소도 공급되고 또 어항의 물도 순환시켜줘서 물고기도 운동시켜주고 식물에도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어항의 물을 빨리 갈아주지 않아도 잘 자랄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방법은 제가 임의로 하는 방법입니다. 기포 발생기를 사셔서 넣어줘도 되고, 또 저처럼 이렇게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해줘도 되고, 그냥 참고로 제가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는 것이니 이 내용을 응용하셔서 쉽고 편안하고 귀찮지 않게 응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고기를 키운 지 열흘째 되는 날에 호스와 낙차를 이용해서 물을 갈아주는 모습입니다. 호스에 물을 가득 채우고 끝에 부분을 접어 보시는 것과 같이 낙차를 이용해서 물을 빼내주고 있습니다. 물은 삼분의 일 혹은 오분의 이 정도 바닥을 청소해주며 빼내면 됩니다. 자갈과 찌꺼기가 딸려 올라오는 모습이 보이시죠? 영상을 찍고 있어서 어설프게 보여서 그렇지 실제로 해보면 쉽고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너무 가는 호스로 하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또 자갈이 빨려오면서 호스가 막혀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굵은 호스를 이용해서 물을 빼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물도 빨리 딸려 올라오고 시간도 단축됩니다. 원리를 다시 말씀드리자면 호스에 물을 채우고 왼쪽 끝에 부분을 접습니다. 공기와 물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그리고 위에 부분을 어항에 담그고 밑에 부분을 최대한 낮추어서 바닥을 통해 담궈 접었던 부분을 펴줍니다. 그러면 낙차가 이용돼서 물이 빠져나옵니다. 바닥을 청소하며 삼분의 일 또는 오분의 이 정도의 물을 빼줍니다.
그리고 수돗물을 바로 채워주면 됩니다. 말씀드렸듯 물 전체를 수돗물을 새로 갈아줄 때에는 물고기를 바로 넣어주면 염소 때문에 물고기가 죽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미 받아두었던 물에 물을 빼내고 수돗물을 보충해 주는 것이기 때문에 수돗물을 바로 부어주면 됩니다. 만약 수돗물 전체를 다 빼주고 갈아줄 경우에는 미리 수돗물을 이틀 정도 받아두었다가 갈아주면 됩니다. 제가 앞서 보신 영상의 방법들로 약 두 달 정도 수생식물과 물고기를 함께 키워보니 생각보다 물고기 키우기가 수월했습니다. 앞으로 더 관리를 잘해서 수생식물도 잘 살아가고 물고기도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